우기평 선생님, 강인수 선생님, 신임 2반 남연우 선생님.
우리 반은 선생님이 굉장히 든든해요. 왠지 알아? 멋진 남자친구들이 너무 많아. 나 지켜줄 것 같아. 잘 부탁해. 2, 4, 2,
아이고, 울었어. 애기 울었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너무 잘했어요. 앉아주세요. 우리 그러면 우리 별림반 친구들이 이렇게 언니 오빠가 됐으니까 우리 엄마 아빠들한테도 인사해볼까? 할 수 있겠어? 일어서 뒤로 돌아보세요. 뒤로 돌아보세요. 차렷 손모으고 시작. 안녕하세요. 예쁜 별림반이에요. 앉아주세요.
괜찮아.
앉아주세요. 선생님 안 온 친구 한 명 있네요. 이제 친구들 이름을 알아야 되겠죠. 친구들 이름 모르면 우리 친구들이요. 친구는 네라고 대답해요. 네. 한번 연습해보자. 네. 야, 지금 진짜 멋진데. 다시. 네.
지워봤는데 엄마 안 보이니까 찾아.
그러면 친구들이가 우리 친구한테 예뻐요.
2층 올라온다고.
뭐라고 해주라고? 예뻐요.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겠어? 한번 해보자. 박산들. 산들이 어딨냐? 산들이 어디? 산들아, 네라고 해야지. 다시. 박산들, 네. 네. 시작. 예뻐요. 오, 너무 잘한다. 다음에 누가 나올까?
바꿔 들어가야 되는구나, 여기는.
다음에 박지호.
저쪽으로 해.
야.
손가락 빼.
예뻐요라고 해야 되는데 깜빡했네. 우리 백주아. 우리는 주아. 네. 다음에는 신지아. 네. 시작. 예뻐요. 다음에는 안에서. 네. 시작. 예뻐요.
그때 옛날에 다 외웠죠. 지금 전화 핸드폰 저거에다가 어느 날서부터 안 외우게 됐지. 옛날에 다 얘 전화번호도 모르요.
즈즈. 이쁜 짓, 이쁜 짓.
전화번호 딱 두 개요. 내 거랑 우리 엄마 거랑.
즈즈, 즈즈. 사랑해요. 하트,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 사이 이름만 외우면 돼.
응.
우리 전화번호가 딱 글자 유로 몇 자리 여덟.
아니지. 근데 저기 컴퓨터로 들어가면 잊어먹어도 저기 카톡 다 있지 않나?
저건 안 돼, 커피.
10자리 하나만 한 자리 딱 주면
안 돼.
어이구. 아이고. 음악을 타. 내가 분위기 타, 분위기. 어, 떨어지겠다.
아연이 앉아. 아연이 앉아. 추아연.
집이 아니에요.
추아연 앉아.
야, 소파가 더 좋다.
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아연이? 응? 아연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아연이 지금 어디가 있어요? 여기가 어디야요, 지금 아연이? 전화 끊을까요? 전화 끊어요. 빠이빠이. 안녕. 안녕. 또 만드는 거 봐. 안녕. 끊어요. 네. 예. 지가 눌러야 나한테 누르겠지. 말하는 거 봐, 지금 카메라가 틀리잖아.
아연아, 재밌어?
엄마 봐, 엄마 봐, 엄마 봐, 엄마, 엄마 어딨어? 아연이 엄마 어딨어? 아연이 엄마 어딨어?
아연아.
이거 흔들리기가 무서우니까 잡는 거야. 스톱해? 어, 스톱, 스톱.